안녕하세요. 필주 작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삼 년 전 매입한 첫 번째 꼬마빌딩 월세 수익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솔직히 수익률을 공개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민감한 내용일 수 있기에 조금 망설여지긴 하더라고요. 저도 삼 년 전 건물주에 대한 막연한 동경으로 시작하여 두 채의 꼬마 빌딩을 매입하기 전까지만 해도 꼬마빌딩 투자 수익률에 관해 정보를 구할 길이 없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만 했었죠. 이제 제가 경험했던 특히 수익률 측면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린다면 저와 같은 평범한 월급쟁이 분들 모두가 건물주의 꿈을 이루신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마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건물 투자에 대해 매월 남는 금액이 얼마나 될지에 대한 궁금증이 다소 해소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시작에 앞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꼬마빌딩 투자 수익에는 크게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임대 수익, 두 번째 시세 차익이 있죠. 즉 매달 이자를 제외하고 통장에 들어오는 임대 수익과 몇 년 뒤 팔면서 생기는 시세 차익이 있겠죠. 이에 어느 쪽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투자할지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아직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월세 수익보다는 몇 년 뒤 집가 상승 쪽에 좀 더 비중을 두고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선 제가 삼 년 전 매입한 첫 번째 꼬마 빌딩부터 간단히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 첫 번째 꼬마 빌딩은 경기도 모 지역의 오 층짜리 건물입니다. 약 삼 년 전에 이십이억 육천만 원에 매입을 했고요. 오늘 기준으로 월세는 약 구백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일 층부터 사 층까지가 병원이고 오 층은 학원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전층 모두 원장님들이 워낙 친절하시고 인심이 좋으셔서 오랜 기간 잘 운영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코로나 이 시국에서도 단 하루도 밀리지 않고 임대료를 납부해 주시고 계시네요. 다만 학원 원장님만큼은 작년 코로나로 인하여 임대료를 일부 낮춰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꼬마빌딩 투자 수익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이와 같이 유튜브로 제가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약 백여 분이 응답을 해주셨고 월세가 오백에서 칠백만 원이 가장 많이 나왔네요. 조금 놀라운 거는 천만 원 이상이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실제 제 첫 번째 건물 월세 수익을 알아볼까요? 우선 제가 투입한 금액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꼬마 빌딩의 매입 금액은 이십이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원래 전 건물주께서 이십사억 정도에 내놓으신 물건이었는데 증여세 문제로 급하게 돈이 필요하셨거든요. 그래서 계약서 작성하는 날 몇 시간의 네고 끝에 이십이억 육천만 원에 최종 매입할 수 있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건물을 판매한다는 것은 많은 이유가 내포되어 있을 거예요. 따라서 매도하는 건물주분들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이를 잘 활용한다면 몇억 정도 아낄 수 있는 거겠죠. 그 다음으로는 취등록세입니다. 상업용 건물의 취득세는 매매 금액의 사 점 육 퍼센트예요. 따라서 저는 약 일억 정도 납부하였네요. 당장 일억이라는 돈이 너무 아깝게 느껴지지만 추후 건물을 매도하여 발생하는 양도 차익에 대한 비용 또한 처리가 되니 좀 참아야겠죠? 그 다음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등기 수수료입니다. 이는 건물 등기를 낼 때 인지대와 법무사님 보수료 등의 비용인데요. 저는 이 비용을 아끼고자 법무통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의뢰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어플은 입찰 방식으로 법무사무실에서 연락이 오면 가장 저렴한 곳에 의뢰하시면 되네요. 저는 약 백육십칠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중개 수수료일 겁니다. 매매 금액의 영 점 구 퍼센트가 통상 금액이라 원래는 약 이천만 원이었네요. 하지만 부동산 사장님과 잘 협의가 돼서 천만 원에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총 투입된 비용은 이십삼억 칠천만 원이었네요. 그렇다면 이제 제외 비용을 알아볼까요? 제외 비용은 우선 기존 임차인분들의 보증금이 있겠죠. 다섯 개 층 모두 보증금을 합하면 이억 이천만 원 정도니 이를 제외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대출 금액이 있겠죠. 당시 대출을 십일억 정도, 매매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 받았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더 많은 대출을 받아 대출 레버리지를 극대화하여 수익률을 높일 수 있었는데 첫 건물이다 보니 막연하게 대출을 너무 많이 받는다는 게 부담스러웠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대출 이자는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가능한 많은 대출을 받는 게 유리하다는 것을 알았고요. 따라서 작년에 두 번째 꼬마 빌딩은 이보다 더 많은 비중의 대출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하튼 십일억 대출을 받았고 기존 투입 금액에서 보증금과 대출 금액을 제외하면 실제 투자 금액은 약 십억 오천만 원이네요. 그렇다면 다음으로 매월 임대료 지출 내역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섯 개 층에서 약 구백만 원의 월세와 관리비를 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삼 년 전 인수할 때만 해도 약 월세는 팔백오십만 원 수준이었는데 삼 년 동안 조금씩 올려서 현재는 구백만 원이 되었네요. 이렇게 월세를 조금씩 올리는 것도 건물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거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자입니다. 저는 작년에 모 은행과 이 점 삼사 퍼센트 이자율로 대출을 받고 있는데요. 이는 매년 갱신을 하기에 이자율은 오르거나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에 현재 제가 매월 내는 이자 비용은 연 이 점 삼사 퍼센트를 적용하면 매월 약 이백십오만 원 정도 되겠네요.
다음으로 관리비입니다. 제 첫 번째 꼬마빌딩 관리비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도로 점용료인데요. 도로 점용료의 정의는 공공이나 사유도로 구역 내에서 건설공사 시 시설의 설치, 제거 등의 목적으로 도로를 차지하고 사용할 때 소유자가 내야 될 비용입니다. 첫 번째 꼬마 빌딩에 매년 납부해야 할 비용이 약 삼백만 원이더라고요. 따라서 매월 약 이십오만 원 정도 비용이 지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용은 일 층 건물 구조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첫 번째 건물 구조가 유독 도로와 겹쳐 있어 비용이 꽤 높은 편이에요. 이와 달리 제 두 번째 건물은 일 년에 십만 원도 안 내고 있거든요. 따라서 건물 매입 전에 도로 점용료 비용도 꼭 확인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엘리베이터 운영 비용입니다. 엘리베이터는 크게 종합 유지보수와 일반 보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건물은 조금 노후한 편이고 오티스 엘리베이터이기 때문에 조금 비싸지만 종합 유지보수로 매월 약 이십사만 원 정도의 비용이 소요되고 있네요. 참가로 제 두 번째 건물은 신축이라 엘리베이터 운영 비용은 십만 원 안팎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청소비, 정화조 청소, 화재, 보험료 등의 매월 비용이 지출되고 있고요. 이러한 관리비는 추후에 제가 두 번째 건물과 비교해서 좀 더 자세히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총 관리비는 월 팔십오만 원 정도의 지출이 되고 있네요. 그럼 월 수익을 정리해 볼까요? 전체 구백만 원 중 이자가 이백십오만 원, 월 관리비가 팔십오만 원을 제외하면 월 수익은 약 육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수익률을 마지막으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투입한 금액은 십억 오천만 원 정도이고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한 매월 월세 수익이 약 육백만 원이니 세전 연수익률은 육 점 팔 퍼센트 수준이 되겠네요. 하지만 이는 세금을 제외한 수익이니 재산세, 종합소득세 등을 포함하면 이보다 더 수익률은 낮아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육 점 팔 퍼센트 정도면 은행 이자에 비하면 높고 주식이나 비트코인에 비하면 그리 높지 않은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제가 대출을 좀 더 많이 받아 대출 레버리지 효과를 보았다면 더 높은 수익률은 기대될 수 있었을 겁니다. 참고로 제 두 번째 건물은 대출 레버리지를 극대화했기에 이보다 더 높은 수익률입니다. 두 번째 건물도 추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건물 투자 수익에는 크게 월세 수익과 시세 차익이 있고 어느 수익에 좀 더 비중을 두고 투자를 할지 본인 위치에서 결정을 해야겠죠. 예를 들어 은퇴 후 노후생활 목적으로 꼬마 빌딩을 투자하는 분이라면 월세 수익 비중이 조금 더 높은 쪽에 투자하셔야 되고요.
저와 같이 아직 회사를 다니고 몇 년 뒤 은퇴를 생각한다면 지가 상승 쪽에 비중을 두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따라서 제가 서울이 아닌 경기도 지역에 투자한 이유가 지가 상승도 중요하지만 은행 이자를 제외한 월세 수익 또한 조금 중요하다고 판단하여 약 오에서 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진 건물을 매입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참고로 서울 지역은 월세 수익보다는 시세 차익의 비중이 높기에 월 수익률이 이에서 삼 퍼센트 수준으로 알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결론적으로 제 첫 번째 꼬마 빌딩의 월 수익률은 육 퍼센트대 정도였고요. 어떤 분은 낮다고 또 어떤 분은 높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임대사업자도 단순히 월세를 받는 것이 아닌 의미 그대로 일종의 사업이기에 시장의 변화, 은행 금리 등을 고려하여 어떻게 꼬마 빌딩을 운영할지에 따라 이러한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 영상은 우선 월세 수익 측면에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가 상승에 따른 수익은 어떻게 검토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